지금 이 시대에도 성령 받고 성령 충만할 수 있구나. 그것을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를 통해서 보여주실 것을 믿습니다. 멈추어 있던 기도가 다시 회복되고 살아나고 은사가 개발되고 우리 삶의 모든 문제들이 이 예배당 안에서 앉아서 말씀 듣고 눈물로 기도하는 자들 가운데 하나님이 다 풀어가시고 해결하시는, 여러분 그 기도의 은혜 우리가 경험해야 하지 않겠습니까? 목사인 저도 성도로 살아가는 여러분들도 우리 다 함께 한자리에 모여서 주님 앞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가지고 찬송하고 말씀 듣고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면서 이 시대 하나님이 예비하신 놀라운 은혜의 영적 부흥을 우리가 다시 회복하고 경험하는 그런 금요 성령 집회가 되기를 우리가 바라는 마음으로 멋지게 출발하면 좋겠습니다.
금요 성령 집회를 통해서 회복과 함께 주님께 좀 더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어, 아이를 데리고 나오기 쉽지 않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금요 성령 집회를 참여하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더 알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
금요 성령 집회를 통해서 기도와 말씀으로 우리 성도가 하나 되는 기쁨을 누리고 싶습니다.
어, 처음이라 잘 모르는데 어, 가족과 어, 태신자들을 위해 이렇게 뜨겁게 기도하고 찬양하고 이제 성령을 이제 만나는 그런 기도회가 어, 기대가 됩니다.
금요 성령 집회를 통해서 내 가족들과 또 태어날 아기와 또 태신자들을 위해서 또 같이 뜨겁게 기도할 생각을 하니까 너무나 기대가 되고 어, 설레이는 마음이 있습니다.
어, 삼월 칠일부터 금요 성령 집회가 시작됩니다. 어, 저희 안에 새로운 기름 부으심의 물결을 만들기 위해서 같이 기도하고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물결에 참여해 주셔서 우리가 성령 충만함 받아서 우리가 한 영혼 살리고 또 선교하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해내는, 어, 사명자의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
삼월부터 시작되는
불타는 금요일
금요 성령 집회.
함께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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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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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 삼월 칠일 금요일. 우 금요일 시간 어때요?
어. 아, 성령 집회나 가자.
그럴까?
응, 가자.
우리 가자.
성령 집회 가자.
가자.